제이십 대 대통령선거 공식 후보 등록 첫날인 십삼 일 총 열한 명의 후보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관위의 재산, 납세, 병역 등의 신고사항을 제출했다. 이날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따르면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윤석열 국민의힘, 심상정 정의당, 안철수 국민의당 등의 대선 후보가 등록 서류를 제출했다. 먼저 이 후보는 총재산을 삼십이억 천칠백십육만 천 원으로 신고했다. 부동산은 본인과 배우자 김혜경 씨 공동지분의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수내로 아파트 백육십사 점 이오 제곱미터 십삼억 삼천백만 원을 신고했으며, 차량 역시 공동지분으로 이천육 년식 뉴체어맨 삼천백구십구 씨씨 삼백칠십팔만 원 한 대를 신고했다. 이 후보는 본인 명의의 저축예금 삼억 삼천팔십삼만 오천 원, 적금 이백사십만 원, 보험 사억 이천삼백구십만 원, 예탁금 팔천육백육십칠만 삼천 원 등을 신고했으며, 김씨 명의로는 저축예금 일억 육천구백사십오만 사천 원, 보험 오천팔백구십만 이천 원, 예탁금 구천육백오십사만 구천 원 등도 신고했다. 장남 명의의 예금 오천백칠십육만 원과 차남 명의의 예적금 육천칠백오만 원 이천 원도 신고했다. 또 본인 명의의 사인간 채권, 만기일 시월 십팔일으로 오억 오백만 원을 신고하기도 했다. 이 밖에 본인 명의 강원도 원주 콘도 서른다섯 평형 사천삼백구십만 원도 함께 신고했다. 윤 후보의 경우 총재산으로 칠십칠억 사천오백삼십사만 삼천 원을 신고했다. 이중 윤 후보 본인 명의는 팔억 사천육백삼십이만 팔천 원, 아내 김건희 씨 명의의 재산은 육십팔억 구천구백일만 오천 원이다. 재산 대부분은 저축예금으로 윤 후보 본인 명의의 저축예금은 이억 칠백십일만 삼천 원, 보험은 육백이십육만 육천 원이며 김 씨 명의의 저축예금은 오십억 오천삼백오십칠만 오천 원이다. 부동산은 김건희 씨 명의의 경기도 양평군 강상면 병산리 임야와 창고용지, 대지, 도로 등 토지 이억 팔천육백사십사만 원, 서울시 서초구 서초중앙로 복합건물 십오억 오천구백만 원 등을 신고했다. 윤 후보의 부모는 독립생계 유지를 이유로 재산 등록 고지를 거부했다. 안 후보는 후보자들 가운데 가장 많은 재산을 보유했다. 안 후보의 총재산은 천구백칠십구억 팔천오백오십사만 이천 원으로 본인 명의의 알렙 상장 주식 백팔십육만 주의 가액 천팔백삼십구억 오천사백만 원이 재산의 상당 부분을 차지했다.
이와 함께 안 후보는 본인 명의의 서울 노원구 아파트, 서울 영등포구 여의도동 사무실 전세권 사억 천오백만 원을 신고했다. 또 본인 명의 저축예금과 보험, 예탁금으로 칠십칠억 칠천이백구십육만 원, 배우자 김미경 씨 명의의 저축예금과 신탁, 보험, 예탁금으로 삼십칠억 사천십육만 육천 원 등 총 백십오억 천삼백십이만 오천 원을 신고했다. 차량은 본인 명의의 이천십육 년식 올뉴 카니발 이천백구십구 씨씨와 이천이십일 년식 카니발 삼천사백칠십 씨씨 등으로 오천오백사십팔만 원 상당이다. 여기에 재단법인 동그라미 재단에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총 네 차례에 걸쳐 천이백십일억 사백십삼만 삼천 원을 출연한 사실도 신고했다. 심 후보는 총재산으로 십사억 육백이십구만 칠천 원을 신고했다. 배우자 이승배 씨 명의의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아파트 사억 구천오백만 원, 모친 명의의 경기도 과천시 별양로 아파트 십억 천만 원을 신고했다. 이와 함께 본인 명의 저축예금 이천구백칠십팔만 사천 원, 적금 삼천구백삼십일만 이천 원, 보험 삼천팔백팔십만 천 원과 배우자 명의 저축예금 이백오십일만 칠천 원, 모친 명의 저축예금 육백오십팔만 오천 원, 장남 명의 예금 구백육십구만 육천 원 등을 신고했다. 차량으로는 남편 명의의 이천십일 년식 그랜드 카니발 이천백구십구 씨씨 육백오십만 원을 신고했으며 이 밖에 본인 명의 사천만 원 은행 대출금, 배우자 명의 사인 간 채무 일억 원 등도 있다. 한편 전과 및 병역 등의 기록도 공개됐다. 이 후보는 공무원 자격 사칭, 이천삼 년 벌금 백오십만 원, 도로교통법 위반, 이천사 년 벌금 백오십만 원, 특수공무집행방해, 이천사 년 벌금 오백만 원 등 상건의 전과를 갖고 있다. 윤 후보와 안 후보는 전과 기록이 없으며 심 후보는 천구백구십삼 년 구로지역 노조 동맹파업 사건의 주동자로 폭력행위 등 처벌에 관한 법률 위반으로 지명수배돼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는 등 총 이 건의 전과 기록이 있다. 병역 관련해서는 이 후보와 윤 후보는 면제를 받았으며 안 후보는 천구백구십일 년 해군에 입대해 군의관으로 복무했다. 심 후보는 병역 의무가 없다. 서은혜 프리랜서 기자 허프커리어 앳 지메일 닷 컴.